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한 앞에 보고 계시는 멋진 동해바다가 한눈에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2층 숙박시설과 토지 214평이 되겠습니다. 금진항 바닷가에는 윈드서핑으로 아주 유명하죠. 여기만 하더라도 1년 4계절 멋진 풍광이 연출되는 그러한 한눈에 동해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2층 숙박시설인데요. 1년 내내 관광객이 아주 끊이지 않는 그런 유명한 관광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인데요. 대지 면적은 162평, 연면적은 69.5평, 그리고 주용도는 숙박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2층 숙박시설을요, 내외부를 모두 아주 올수리를 하셨는데요. 소유주 되시는 분께서 아주 이번에 대대적으로 아주 정비를 다시 한번 하셨습니다. 본 건물은 1층에 방 2개짜리 하나, 방 하나짜리 하나, 2개 객실과 2층에 방 2개짜리, 방 하나짜리 해서 총 4개의 객실이 있습니다. 자, 한눈에 봐도 시원한 금진항 바닷가입니다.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인데요. 부동산 위치죠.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총 면적은 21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동진역까지는 승용차로 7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화살표 보이는 이 노란 표시가 되는 부분이 현재 부동산의 위치고요. 아래 동해시 그리고 위쪽으로 강릉 주문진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죠. 사통팔달 교통망도 아주 좋습니다. 자, 측면에서 바라본 부동산인데요. 방 2개, 2층에 방 2개짜리 그리고 하나짜리 해서 2개 객실과 1층에 2개 객실 총 4개의 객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강릉까지는 승용차로 플러스 마이너스 25분, 그리고 동해까지도 승용차로 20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거리인데요. 좀 빨리 가면 좀 악셀에다 밟으면 좀 빨리 갈 수도 있겠죠. 자, 토지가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다 그랬죠. 대지 하나하고 임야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 총 두 개를 합해서 총면적은 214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만 해도 지대가 약간 높은 지대고요. 전체가 계획관리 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보아도 시원한 동해바다죠. 1년 4계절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부는 그런 모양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데요. 특히 달밤에 이렇게 보면은 아주 그렇게 바다가 멋이 있답니다. 저도 저녁에 와서 한번 봤는데요. 아주 눈이 오고 바람 보고 또 특히 찰랑거리고 바닷물이 있을 때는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고요. 대지면적 162평, 연면적 69.5평으로 되어 있는 주용도는 숙박시설입니다. 여러분, 숙박시설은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주택으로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택의 걱정 수조에 대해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숙박시설 내부를 잠깐 살펴볼까요? 모든 객실에서는 저 멀리 동해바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일 수 있도록 모든 통창문으로 이렇게 구조를 했는데요. 바로 밖에는 테라스를 멋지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1층 아랫부분에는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침실 내부도 요번에 전체를 올 수리를 해서 아주 A급 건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모든 객실에서 창밖으로 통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훤하게 동해바다의 1년 4계절 그런 풍광을 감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에어컨 시설, 냉장고, 주방기가 되어 있고요. 최근에 전체 내부를 올 수리를 마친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40.8평인데요. 연면적은 69.5평이고요. 주용도가 일단 숙박시설로 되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이죠. 주택수에 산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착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숙박시설 내에서 전체가 다 아주 훤하게 보이죠? 멋진 풍광입니다. 언제 봐도. 이곳은 1층인데요. 1층에는 방 2개짜리 객실 하나, 방 하나 객실에서 2개가 있고요. 2층에도 방 2개짜리 하나, 방 하나짜리에서 2개 객실, 총 4개의 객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주 내외부, 방 내부, 또 외관까지 전부 아주 올수를, 지붕까지 올수리를 마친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2층인데요. 방 2개짜리 하나, 방 하나짜리 하나에서 총 2개의 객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이번엔 내부도 아주 깔끔하게 침실도 이렇게 정비를 다시 이렇게 했고요. 4개의 방하고 바깥의 외관, 테라스, 주변까지 모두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화장실도 깔끔하게 1, 2층 모두 정비를 A급으로 모두 대신 아주 정비를 완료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기만 해도 지대가 상당히 좀 높아서요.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자, 이것이 이제 정면에서 바라본 2층 철근 콘크리트 숙박시설인데요. 내외부를 말끔하게 정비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저 뒤에가 천왕산인데요. 아주 1시간 반 등산 코스도 딱 좋은 그런 부분이요. 도로는 2차선 도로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분인데요. 옥상까지 아주 깔끔하게 정비를 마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에 위치한 멋진 동해바다가 한눈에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2층 숙박시설과 토지 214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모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